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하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영영. 오늘은 천일문 기본의 유닛 56 to부정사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빈출이라고 되어 있네요. 빈출. 자주 나오나 봐요. 자, 오늘 할 거는 to부정사가 만드는 주요 구문에서 주요 구문이라는 얘기는 일종의 약간 숙어처럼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자주 나오는 패턴 일단은 교재에서는 세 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도, 결과를 나타내는 to부정사는 다음과 같이 해석하면 자연스럽다. 자, 이거는 해석하는 교재니까요. 해석에 초점을 맞춰서 이해하도록 합시다. 정도로 해석할지 결과로 해석할지는 문맥을 살피면 되는데 두 가지 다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되는데 해석을 할 때는 항상 빠른 속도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시간에 압박을 받으면서 시험 문제 보면은 뭐 수능 모의고사나 고등학교에서 아니면 뭐 공무원 시험을 보더라도 시간이 항상 존재하잖아요. 시간 안에 풀어야 되니까 빨리 심플하게 단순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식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복잡하게 설명은 되어 있지만 최대한 간단하게 가자면 자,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1번 1번은 too to 구문이라고 하는데 요 too는 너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너무 물결, 여기는 이제 형용사하고 부사가 보통 들어갑니다. 물결 자리는. 그 다음 for A는 to부정사 앞에서 설명을 충분히 들으셨다면은 이 개념을 이해할 거예요. 그 설명을 자세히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to부정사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어요. for plus A는 그래서 A가 to부정사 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오른쪽에 나와 있는데요. 너무 물결에서 즉 형용사 부사에서 동사 이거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누가? A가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의미상의 주어가. 자, 그 다음에 밑에 뭐 뭐뭐 하기에 뭐뭐 하다 이런 식의 해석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로 접근하면 헷갈립니다. 이건 결과로 해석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래서 1번으로 밀고 갑니다. 밀고 가. 자, 그 다음에 2번 enough for A to 이것 역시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어요. 그 다음 앞에 있는 물결은 형용사 부사 역시 마찬가지로 enough가 이 형용사 부사를 꾸며줘요. 그 다음에 얘는 A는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돼서 이 동작의 주체를 표현한 거고 A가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 부사하다. 이건 약간 거꾸로 해석하면은 해석이 좀 자연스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A가 뭐뭐 할 수 있을 만큼 뭐뭐한, 그래서 이걸로 해석하시는 게 일반적으로 가장 잘 써먹혀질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1번을 사용하시면 돼요. to부정사 할 만큼, 여기만큼 충분히가 없네요. 충분히 살짝 넣어주면 좋고요. 이거 없어요. 왜 이거? 충분히 형용사 부사하다. 형용사 부사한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거꾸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so as to 돼 있는데요. 요거는 이걸로 정도로 해석하시면 1번, 다 1번이 괜찮네요. 그래서 뭐뭐 할 만큼 여기 또 여기 물결이 형용사 부사가 들어가면 됩니다. 형용사 부사가 들어가면 되고요. 얘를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원래 as가 뭐뭐만큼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근데 to부정사를 사용했어요. 좀 특이하게 뭐뭐만큼, 그 to부정사 할 만큼 형용사 부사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자, 이제 개념은 설명을 했으니까요. 밑에 2번은 여유가 있으면 챙기고 일단 우선순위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2번은 1번으로 밀고 나가세요. 해석할 때 빠르게 정확하게 해석하는 게 항상 중요하니까. 자, 밑에 557번 볼게요. Subject, 그 주제는 is too sensitive. Too to 구문이 들어갔네요. 그렇죠? Too to 들어갔으니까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그 주제는 너무 sensitive, 민감한이라는 뜻이에요. 너무 형용사해서 to respond to openly, 드러내놓고 응답할 수가 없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로 부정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그렇죠? 자, 주제가 너무 민감해서 대답할 수가 없다. 공개적으로는. 공개적으로. Openly는 앞에는 respond를 꾸며준 거죠. 자, 558번 A man, 한 남자가 must be wise. 현명, 이 must가 임에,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강한 추측으로 쓰일 때도 있어요. 자, 그 남자는 must be wise. 현명함에 틀림없다. Enough가 뒤에서 wise를 꾸며주고요. 그 다음에 to admit, 그의 실수를 인정할 만큼. 자, 형용사, 부사, enough, to부정사 나오면 위쪽 거 뭐뭐 할 만큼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겠죠. 뭐뭐 할 만큼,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 부사하다 이런 식으로 순차 해석을 하시면 편하다고 했어요. Admit은 인정하다는 뜻입니다. 인정하다. 그의 실수를 인정할 만큼 충분히 현명하다. 현명함에 틀림없다. 물론 이제 앞에서부터 익숙하시면 앞에서부터 해석하셔도 됩니다. 한 남자는 현명함에 틀림없다. 충분히 그의 실수를 인정할 만큼. 뭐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해가 잘 처음에 배울 때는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내용이 와닿지 않고. 그래서 일단 뒤에서부터 해석하면 이해는 쉽다. 근데 익숙해지면 앞에서 해석해도 크게 지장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559번 fear, 공포는 can be so strong, 아, 강할 수 있다. 강할 수 있다. 주어에 대한 설명했으니까 보어라고 여기서 표시를 한 거고요. As to 부정사 사용하면 뭐뭐 할 만큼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죠. 위쪽에서. 자, limit는 제한하다라는 뜻이잖아요. People's behavior, 사람들의 행동을 제한할 만큼 공포는 강할 수 있다. 보통 이제 공포가 느껴지면 우리 몸이 얼어붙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행동이 당연히 limit, 제한되겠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560번, 60번부터 자세한 해설이 없는 쌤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방금 배운 문법을 적용할 수 있는 예문들로 가보도록 할게요. 560번 The issue, 그 문제는 was too important. Too to 구문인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어떻다 too 중요해서 for me 내가 의미상의 주어 내가 to judge alone 혼자서 판단하기에, 판단하다는 뜻이에요. judge는 혼자서 판단하기에 다 수식어긴 합니다. 오케이? 문장 성분은 아니에요. 중요한 문장 성분은 아니다. 혼자서 판단할 수가 없다. 다시 그 문제는 너무 중요해서 내가 혼자서 판단할 수가 없다. 그래서 중요한 우리 오늘 배우고 있는 구문 다시 한번 체크하면 too 형용사 부사 들어가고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 to부정사가 차례대로 들어간다. 오케이? 이해됐죠? 자, 561번 You were given. 자, 이거 준 게 아니라 수동태이기 때문에 수동태면 받았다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You were given, 너는 this life, 이 인생을 받았다. Because 왜냐하면 you are strong, 너는 강하기 때문이다. Enough 요거는 우리 형용사 부사 나오고 형용사 부사 나오고 뒤쪽에 enough가 나와서 뒤쪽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다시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enough를 꾸며준다고 그랬죠? 뭐뭐 할 만큼 충분히 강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strong 강하다, 충분히 그것을 살아낼 만큼. 자, 그러면 because는 여기서 끝나야 되겠네. 서로 물리고 물린 수식의 관계를 계속 갖고 있기 때문에 because는 요 끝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가 우리의 힘든 삶을 살아낼 정도로 충분히 강하기 때문에 이 삶을 받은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충분히 살아낼 수 있다. 여러분은 강하다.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562번 The baby's vision, 아이들의 아기의 의 apostrophe 했으니까요. 시야는 vision 아니면 뭐 이제 시각 능력 뭐 이런 것까지 생각할 수 있고요. Not so mature. Mature는 성숙한이라는 뜻이죠. 성숙한.
요거는 so 나왔고요. 그 다음에 as to 부정사 동사 원형 나왔네요. 그러면 뭐뭐 할 만큼 성숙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순차 해석을 하는 게 좋으니까. 아기의 시각 능력은 not so mature, 충분히 어떻다? 충분히는 없지만 성숙하지 않다. 발달이 다 안 됐다라는 거예요. 미성숙한이라는 뜻이고 not이 있기 때문에 뭐 할 만큼 이런 식으로 꾸며주면 되겠죠. 스크린에 집중할 만큼. 그러니까 뭐 컴퓨터 스크린에 집중할 만큼 아기들의 그 시각 능력이 완전하지 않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부분 역시 뭐뭐 할 만큼 하면서 mature를 꾸며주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targeting하는 것은 so as to 동사원형. 그리고 위쪽은 형용사 부사 enough to 부정사. 그 다음에 위쪽은 to 구문인데 의미상의 주어가 살짝 들어갈 수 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마이너스로 해석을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봤고요. 자, 여기까지 예문을 통해서 학습을 해봤고요. 그 다음 밑에 영작 직결 연습 문제 한번 위쪽에서 배운 구문을 사용해서 영작을 해보고 수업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하게 설명되었다. 그러면 이게 주어죠. 모든 것이 설명되었다가 동사네요. 자, 얘는 어떤 걸 사용해야 될까요? 위쪽에. 이건 지금 부정이 아니라 긍정이니까 뭐뭐 할 수 있을 정도로. 자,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명확하다. 요 뉘앙스로 2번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2번. 자, 그러면 일단 2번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인식한 상태에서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되었다. 그러면은 was explained 라고 쓰셔야 되겠죠? explained. 그 다음에 명확하게니까 자, 형용사, 부사, enough, 그 다음 to부정사. 근데 이 사이에 이 동작에 이 to부정사의 동사의 동작의 주체를 표현하는 for 플러스 a라는 선행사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선행사. 자, 그럼 갑니다. Clearly, 명확하게. 자, 형용사가 일단 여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형용사. 자, 형용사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enough가 바로 들어가고, 그 다음 의미상의 주어가 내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니까 지금 의미상의 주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for me, 내가 이해하는 거니까 for me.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이제 나와야 되겠죠. 여기 의미상의 주어 나왔고 to부정사 나와야 되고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자, to understand 이렇게 쓰시면은 다 썼나요? understand.
마침표 찍고요. 정리하면 형용사 부사 enough, 그 다음에 의미상의 주어 내가 이해하는 거니까 이해하다는 또 enough로 꾸며주고요. 그래서 내가 이해할 만큼 충분히 명확하게 설명되었다. 이렇게 문장 구조가 이해될 수 있겠네요. Everything was explained clearly enough for me to understand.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밑에는 뭐 잠깐 이렇게 보면요. To tell the truth는 진실을 말하자면이고요. Strangely to say 하면 이상한 이야기지만 그 다음에 needless to say 뭐뭇은 말할 것도 없이 중요한 숙어니까요. 한번 쭉 눈으로 보시고 암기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자, 오늘 배운 거 세 개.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 enough to부정사 뭐뭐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 부사하다. 그 다음에 마지막 so as to 하면은 뭐뭐 할 만큼 형용사 부사하다. 이렇게 세 가지의 to부정사에서 많이 쓰이는 일종의 구문, 해석, 뭐냐, 숙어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는 구문 세 개를 배웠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 사용하는 빈도수가 매우 높으니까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